제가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설교를 잘 이제 해주, 들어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그 사랑이 담긴 공의의 하나님이시지 평등의 그런 획일적인 하나님이 아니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어, 공의가 하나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자꾸 어, 평등을 추구하고 불평, 불만을 양산시키는 지금 추세, 추세인데요.
음, 음,
우리 목사님들 보시는 그 마음과 그 관점은 어떠신지 좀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laughs> 아무래도 뭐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우리는 벌써 진입을 했는데, 어, 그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빈부격차가, 아, 이게 뭐 엄청나게 다가온다 그러니까요.
음,
아, 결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옆에 사람과 나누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공동체, 우리 자신을 위해서 어, 꼭 필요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덕목이 아닐까.
음.
그거 안 하면 우리도 나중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공동체 자체가 음, 허물어질 수 있으니까. 그런 공평한 삶을 그리스도인들부터 삶 속에서 구체화시켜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쵸?
음, 음.
다 돌아오니까요. 네.
그렇죠.
그 평등은 참 중요한 개념이잖아요. 그 평등이 어떤 정의하고도 연결되고 그러는데, 우리 저 목사님들 늘 설교 중에도 그거 나왔었는데, 기독교의 평등에는 사랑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공의와 사랑, 이게 둘이 참 어울리기가 어려운 개념인데 굉장히 둘이 합쳐져야 사랑 속에도 정의가 있고
음.
음.
정의 속에도 평등 속에도 사랑이 있는데, 어, 제가 그 이 앞에 설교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세상의 평등에는 문제가 뭔가 하면 사랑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평등을 하기 위해서 뭐가 되면 증오, 분노, 그 다음에 정죄, 그 다음에 악, 거기서 악이 나와요.
음.
평등에서 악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도리어 평등이라는 정의라는 개념으로 가다가 정의 함정에 빠져가지고 도리어 악을 행하고 분노하고 미워하고 편가르고 해서 어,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나을 정도로 세상이 더 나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등, 정의를 얘기할 때 기독교적인 개념에 그 평등과 공의, 그 사랑이 들어간 우리 주목사님들 얘기한 거 이제 저도 앞으로 좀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게 빠지면 평등도 평등이 아니고 정의도 정의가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적인 평등, 공의, 정의 음.
음.
실현하는 일을 세상 사람들에게 요구할 수는 없고 모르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만이라도 그것을 있는 사회 조그만 이웃이라든지 우리 이 동네라든지 사회에서 실천하고 살면 좋지 않을까.
네. 네.
남 뭐 어쩌고 저쩌고 할 것 없이.
네.
예, 그러면, 그러면 사람들이 비교할 거 아니에요. 기독교의 평등은 뭔지, 예, 정의는 뭔지, 그, 그 속에 사랑은 어떻게 역사하는지, 그걸 우리가 좀 보여줘야 되는, 우리도 못 보여주거든.
음.
우리도 함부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이제 그러니까.
네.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는가라고 묻기 전에 우리가
음, 음, 음.
음흠.
그걸 실천하고 있는가부터 한번 되돌아봐야 된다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렇지.